안녕하십니까. 태신G&W 대표이사 조현호입니다. 저희 회사는 조선철구 건설에 필요한 전문 용접 장비와 산업용가스를 제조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저희 회사는 이번 전시를 통해서 조선에 가장 필요한 용접 장비와 건설에 필요한 용접 장비를 가지고 출품하게 되었습니다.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한국 조선과 철구, 건설에 필요한 장비들이 잘 전시되어 있습니다. 잘 보시고 많은 부탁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전시를 통해서 대표적으로 소개드릴 제품은 저희들이 주력 상품으로 만들고 있는 TR3 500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조선에 꼭 필요한 제품으로서 다른 나라의 어떤 제품보다 우수한 제품으로 표현하고 능력을 받고 있죠. 저희 회사에 생산하고 있는 제품은 철구 쪽에 가장 필요한 MIG 아크 용접기와 비철금속에 가장 중요한 TIG 용접기, 그리고 구판 용접에 적합한 submerged, 오토케리지, 그리고 와이어 피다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회사는 세계 각국 조선시장과 해외 시장을 개척하여 수출에 앞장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회사의 모든 것은 저희들이 운영하는 웰딩몰이라는 쇼핑몰이 있습니다. 홈 주소는 www.weldingmall.com입니다. 들어가시면 여러 가지 정보와 소식을 접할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